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양천구에 위치한 목동 젠트리빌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목동 팔 단지 바로 앞에 지어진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단지인데요. 이번에 무려 이십오 퍼센트 할인 분양을 시작하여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선택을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목동 젠트리빌의 초기 분양가는 십일억대로 공급됐는데요. 지금 가격을 보면 칠억 후반에서 팔억 중반대로 주변 시세보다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담보대출 진행 시 은행 감정가가 구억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자금 부담이 크지 않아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하니까요. 목동에 실입주할 곳을 찾으시거나 투자처를 찾는 분들은 오늘의 현장 꼭 한번 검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은 대한민국 일 등급 학군지 목동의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아이들이 엘리트 코스를 밟을 수 있는 입지인데요. 목동역, 오목교역, 양천구청역도 도보권에 위치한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인프라는 매우 완벽하고요. 내부도 방 세 개, 욕실 두 개, 복층 일곱 평 서비스 면적이 제공되어 실사용 면적은 삼십 평형 수준이며 삼 미터 이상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높였고 내부에 들어가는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인덕션, 붙박이장 등 모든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목동 젠트리빌은 최근 파격적인 할인 분양을 시작하고 잔여 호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알아보셔야 좋은 호실 선점이 가능합니다. 현장 및 샘플하우스 투어는 백 퍼센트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호실 안내는 당연하고요. 타입별 분양가, 잔여 호실 안내, 샘플하우스 방문 예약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제부터 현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샘플하우스 영상만 시청하실 분은 위에 표시되는 시간으로 넘겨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현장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목동서로 이백구십삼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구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공급된 타입은 A타입부터 펜트하우스 타입까지 네 가지 타입을 구성했고요. 총 육십오 실이 공급됩니다. 목동 젠트리빌 오피스텔의 타입별 샘플하우스는 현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샘플하우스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동 젠트리빌 오피스텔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이마트, 현대백화점, 씨지브이, 메가박스, 이대 목동병원 등 대형마트부터 생활편의시설까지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오목공원, 양천근린공원, 안양천공원 등 대형공원도 가까워 쾌적함도 항상 누릴 수 있겠습니다.
또 목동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재건축 사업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이천삼십삼 년까지 오만여 가구가 재건축될 예정으로 현장은 목동의 높은 미래가치를 가장 중심에서 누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목동초, 서정초, 목동중, 진명여고, 목동고 등 대한민국 일 등급 학군을 도보로 통하기 가능하고요. 서울 삼 대 학원가도 몰려있어 아이들이 엘리트 코스를 밟을 수 있는 교육 환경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다음 교통 환경을 보면 오 호선 오목교역과 목동역, 이 호선 양천구청역이 도보거리에 위치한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서울 전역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올림픽대로 서부간선도로가 가까워 차량 이동도 굉장히 편리한 입지입니다. 목동 젠트리빌은 목동의 모든 인프라와 높은 미래가치까지 가장 중심에서 누릴 수 있는 현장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선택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이십오 퍼센트 파격 할인을 진행하여 칠억 후반에서 팔억 중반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줍줍이 가능합니다. 최근 파격적인 할인 분양을 시작하고 잔여 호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좋은 호실 다 빠지기 전에 서둘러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호실 안내는 당연하고요. 타입별 분양가, 잔여 호실 안내, 샘플하우스 방문 예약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제 샘플하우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하우스는 현장에 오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구경이 가능하니까요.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샘플하우스 구경 잘 하셨나요? 샘플하우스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재 샘플하우스가 백 퍼센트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해보세요. 잔여호실 문의, 분양가, 샘플하우스 예약, 계약 조건 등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